안녕하세요, 잭슨티비입니다. 자, 오늘은 예언의 석판을 해볼 건데 신비아파트. 자, 예언의 석판, 이건 신비, 이건 금비, 이거는 하리, 강림, 네 개의 스토리 칩이 있어요. 이거 보세요. 짜자잔. 이렇게 신비, 금비, 하리, 강림. 그 다음 또 예언의 석판을 자, 이렇게 하면 열리는데 스위치를 키면
예언의 힘이 느껴져.
이런 소리를 내죠, 신비가. 자, 이렇게 열려요.
힘을 넣어줘.
그냥 일단은 신비 스토리 칩을 넣을게요.
자, 시작해볼까?
오엑스 퀴즈인데 이거는 음, X면 X, O면 O. 이건 이렇게
자, 시작해볼까?
넣어요.
자, 시작해볼까? 안녕, 나는 위대하신 도깨비 신비님이시다. 넌 누구냐?
화면 좀 제대로 해볼게요. 난 재승이다. 짜잔. 그렇다면
나는 백 살 넘는 도깨비님이시다.
음, 신기하죠? 그렇다면
위대하신 신비님의 요요 실력 보라고. 자, 그럼 오늘의 퀴즈 내주세요. 그림자에 비친 귀신의 모습과 이름이 맞다면 O, 틀리면 X를 눌러줘.
어, 이거 샌드맨 누가, 이거 누가 쉬, 누구나 쉽지. 이거 보세요. 어, 이거는 X를 누르면 돼요.
그림자에 비친 귀신의 모습과 정답은 X였습니다.
어, 뭐야. 샌드맨.
해제!
자, 여러분. 이, 이거는 뽑을 때, 뽑을 때마다, 어, 여기 두 군데를 누르면, 누르시면 돼요.
시작해볼까?
여기 두 군데를 누르면, 자, 이렇게 뽑아집니다. 음! 그 다음 또, 자, 금비 스토리칩 해볼게요.
자!
자, 이거를 이렇게 해서 이제,
나는 귀여운 여자 도깨비 금비다. 내 요술 한번 보여줄까? 나 없나 시간의 요술 겜!
그 다음 또,
자, 그럼 오늘의 퀴즈 내주세요.
그림자에 비친 귀신과 맞다면 O, 틀리면 X를 눌러보래.
백의제 당연히 알지. 이거 백의제 무비인데. 너무 쉬운데? X.
X였습니다.
야하.
해제!
자, 그 다음 하리를. 하리를 꼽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해볼까?
이거 있잖아요. 어, 어두울 때 이렇게 사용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안녕, 나는 구아리야. 내 집은 신비아파트 사백사십사 호야. 친구들과 귀신들을 구해야 해. 신비를 불러볼까?
아니?
그림자에 비친 귀신의 모습과 정답은 O였습니다.
그럼 여기 맞지? 호이. 오, 골랐다. 이야. 자, 그럼 강림 스토리치.
자, 시작해볼까?
강림 처사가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 신비아파트에 심상치 않은 기운이 있군. 부적의 힘이여, 솟아나라!
강림 그림죠?
이것이 새롭게 탄생한 퇴마검의 힘이다!
그림자에 비친 귀신의 모습과 정답은 X였습니다.
시두스 당연히 알지. 호이. 자, 여러분, 이렇게 예언의 석판을 개봉해서 어, 다양한 스토리치들로 막 친구들을 음, 불빛이 빛나게 했는데 어땠어요? 재밌었나요? 그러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꾹 음, 눌러주시고, 그러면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제슨티비! 예! 잘 부러집니다.